이렇게 보면 요즘에 그 상황을 이렇게 좀 주변을 보면은 정작 가야 되는 사람들은 안 가고 <laughs> 제가 볼 때는 그냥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열심히 빌고 살면 될 것 같은데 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아, 아, 아,
근데 진짜 가셔야 될 분들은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은 본인이 아니라 가족들의 무슨 일이 일어난다든지 아니면은 신에서 말을 하게 막 만들죠. 결국은 가야 되는 상황을 만드시는 거겠지요. 예.
어.
그리고 또 이제 또 상황이 또 어떤 상황이 있냐면은 자손들이 뭐가 힘든 일들이 생겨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을 받아야 되는데 받지 않아서 벌어지게 되는 증상.
글쎄, 이제 신을 받아야 되는데 안 받았다. 받아야 될지 안 받아야 될지 본인들도 잘 모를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상황에 따라 틀린 건데 정말로 가야 되실 분들은 언젠가는 가게 돼 있어요. 예, 어떤 식으로든.
언젠가 어떤 식으로든.
예, 자기가 가야 되는데 저는 그냥 아니 안 갈 거예요 라고 살아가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거든요.
음, 음,
어느 순간에 가서는 어떤 일로다가 반드시 가야 되는 계기가 생길 거예요.
음.
그게.
가장하면 나이가 70, 80이 돼도 가야 된다.
맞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70, 80이면 <laughs> 너무 기력이 너무 없고 제가 제자가 돼 보니까 제자도 기력이 좋을 때 해야 됩니다.
가장에서, 가장에서, 가정에서. 어,
기도도 많이 다녀야 되고 하니까 체력이 좋을 때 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보면 요즘에 그 상황을 이렇게 좀 주변을 보면은 정작 가야 되는 사람들은 안 가고 <laughs> 제가 볼 때는 그냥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열심히 빌고 살면 될 것 같은데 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아, 아, 아,
근데 진짜 가셔야 될 분들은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은 본인이 아니라 가족들의 무슨 일이 일어난다든지 아니면은 신에서 말을 하게 막 만들죠. 어쩔 수 없이.
아,
사람들을 보면은 막 우리가 점사라 그러죠.
음.
그 사람에 대해서 막 얘기가 나오게 되죠.
그거 엄청 치닫은 상태네요, 이미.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내일 하시는 분인 거네요.
그렇죠. 예. 그렇게 되든가 이제 다 틀려요.
음.
사람들마다 상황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몸을 일반적인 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몸이 힘들어지죠. 잠도 거의 잘 수도 없는 상태가 되고 먹어도 소화도 안 되고 계속 체하고 그 다음에 팔다리는 다 저리고 뭔가 활동을 할 수 없는 어떤 몸 상태까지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아,
결국은 가야 되는 상황을 만드시는 거겠지요. 예.
아,
그리고 또 이제 또 상황이 또 어떤 상황이 있냐면은 자손들이 뭐가 힘든 일들이 생겨요. 이제 가정을 꾸리신 분들이라 그러면은 내가 그거를 가야 되는데 안 가고 있으면은 우리 아이들한테 어떤 문제가 또 생겨요.
아, 네. 어, 음,
그리고 정신적으로 문제가 또 생기는 분들도 계시고.
아,
근데 이 중에서 지금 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정신적으로 문제가 오는 거는 빨리빨리 서둘르셔야 돼요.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처음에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와서 그때는 어떻게 신을 제대로 옳게 받고 신명제자길을 가면은 완치가 되고 회복이 되는데 그게 너무 오래돼 버리면은 완전히 지병으로 돼갖고 그때는 신을 받아도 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이미 망가진 거구나.
그거는 좀 빨리, 빨리 판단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판단의 기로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로 나의 상황을, 상태를 진심으로 함께 의논할 수 있는 선생님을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음,
본인들은 모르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근데 그것도 신에서 살리려고 하면은 정말로 자기를 살려주실 선생님과 인연을 맺게 해주십니다. 살 때가 되면 다 만나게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꿈으로 알려주신다거나 뭐 그런 느낌인가요, 선생님? 아니면 그냥 순간 땡긴다거나.
그렇죠. 어느 날 그냥 어떤 선생님한테 상담을 그냥 막 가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는 거죠. 갑자기.
어,
근데 공교롭게도 또 그 선생님이랑 인연을 맺어서 또 잘 되는 자손들도 있거든요.
아,
본인들이 정말 판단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정말 어떤 분들은 또 가야 된다 그러고 어떤 분들은 빌고 살아도 된다 그러는데 결국은 이 길을 가시고 있는 선생님들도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거지 가라 마라 남의 인생을 갖다 놓고 정말 힘든 길이잖아요.
음, 음, 음,
함부로 얘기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웬만큼 빌고 살 수 있으면 빌고 살라는 주의거든요. 이 신명 제자길이 엄청나게 힘든 길입니다.
음, 음,
지금 뭐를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여러분들 이거 절대 쉽게 생각하고 덤비시면 안 돼요.
음,
또 간혹 이런 얘기도 들려요. 이거 하면은 방송에 나오는 유튜브에 나오는 화려하고 멋있는 선생님들, 부자 선생님들처럼 나도 될 수 있을 거야 라는 꿈을 안고 시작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잘못된 얘기입니다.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옳은 판단하셔야 됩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